추석 연휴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휴일이 긴 연휴에는 화재 등 안전사고가 자주 발생합니다. 집을 장시간 비워 화재가 발생하거나 벌초 도중 벌쏘임 사고 등이 대부분입니다. 추석 연휴 자주 발생하는 사고에 대한 안전수칙을 이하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긴 연휴 기간에는 부주의로 인한 안전사고에 주의해야 합니다. 명절에 자주 발생하는 사고 중 하나는 전기, 가스에 의한 화재입니다. 지난 오 년 동안 추석 연휴에만 백다섯 건의 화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주로 빈집에서 자주 발생하고 있는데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에 따른 전기 합선과 누전이 원인입니다. 따라서 집을 나서기 전에 반드시 전기 코드를 뽑은 후 재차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만일 집안에서 가스냄새가 난다면 즉시 창문을 열어 누출된 가스를 집 밖으로 배출해야 합니다.
주거시설에서 부주의로 인한 화재가 대부분으로 연휴기간 시민들의 자발적인 주의가 요구됩니다. 추석 연휴에는 가정에 소화기를 비치하고 외출 시에 가스와 전기 전원을 차단하여 주택 내 화재, 화재를 예방하고
또 연휴 동안 교통사고도 자주 발생하는데 대부분의 사고 원인은 운전자의 피로도와 관련 있습니다. 따라서 운전 중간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장거리 운행 시 차량 화재 등 사고 발생 위험도 있어 출발 전 정비소에서 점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
또한 장거리 운전에 대비하여 차량 점검과 차량용 소화기를 비치할 것을 당부드립니다.
이 밖에도 벌초나 성묘로 인한 야외 활동 시 벌쏘임에도 주의해야 합니다. 소방청은 최근 삼 년간 전국의 벌쏘임 사고 환자는 일만 육천칠백여 명이고 칠월에서 구월 벌에 쏘여 사망한 사람은 스물여섯 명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. 벌초 전 주변에 말벌집이 있는지 확인하고 말벌집을 발견하면 건드리지 말고 일일구에 신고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또 야외 활동 시엔 밝은 옷과 챙이 넓은 모자를 착용하는 것도 벌을 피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 긴 연휴, 느슨해진 잠깐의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시민들의 자발적인 주의가 필요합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